네. 돌아섰어요. 돌아섰어요.
좋아요,
윤태진, 윤태진.
레드팀 대 블루팀의 경기 시작합니다.
송소희와 윤태진 선수가 미드필드 포지션에 역시 까만 리본 아이린이 골문을 지키고 주명 선수가 최후방. 자, 레드팀은 조혜련 키퍼 그리고 차수민 선수가 최후방. 정혜인 선수와 이현이 선수가 앞에 있고 김보경 선수 앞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하고 싶은 축구를 다 했으면 좋겠어요. 뒤로 빼주고 막 때리지 말고 그냥.
그렇습니다.
그렇지요.
시작됩니다. 자,
아, 길었어요. 약속된 건데 길었습니다.
아우, 길었어. 아.
줘도 돼, 줘도 돼. 다시 또 줘도 되고.
막 개인기도 막 하고 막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현이 전방 압박.
야, 주명.
주명 가볍게 풀어내고 송소희에게.
오, 좋아요. 달라고 해야죠, 달라고.
네.
좋아요.
윤태진에게 좋은 패스 넘어옵니다.
태진아, 태진아.
김보경 하지만 살짝 건드리면서 압박합니다. 윤태진.
오케이.
주명.
오,
좋은 패스예요.
이게 뭐죠?
패스 플레이. 좋습니다.
역시 주명.
걷어내는 차수민. 주명.
야, 송소희.
야, 수준 높아요.
송소희.
송소희, 윤태진.
아, 양호했지만.
김보경, 그리고 정혜인.
내려와, 맨마크가.
자, 좋아요.
윤태진. 윤태진.
차수민. 최여진 끌어냈습니다. 최여진 올라갑니다. 최여진. 최여진.
차수민.
차수민 한 발 먼저 걷어냅니다.
주고받아도 돼, 주고받아도 돼.
자, 일단 주명을 거쳐갑니다.
다시 한번 태진.
주명. 움찔움찔하고요. 김보경. 대담한 플레이.
등지고.
예, 주명. 와, 등지는 거 보세요. 야, 와, 이건 네. 네. 돌아섰어요. 돌아섰어요. 윤태진, 윤태진.
윤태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태진.
윤태진. 아, 역시 아나콘다의 세레모니.
자, 주심이 손을 들고 있다는 건 간접이죠.
네.
간접입니다.
자, 내주고 정혜인 다시 한번 김보경.
아, 늦었어요.
정혜인. 정혜인. 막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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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윤태진 잘 올렸어. 자, 윤태진 잘 올렸어.
주명 한번 같이 준비가 안 돼 있던 것 같아요. Bicycle overhead kick이 나올 만도 했는데 높이가 너무 낮았어요.
그러니까 아쉽습니다.
줘도 된다. 줘도 돼, 줘도 돼.
그럼 희정이 나와야 돼. 쟤는 좀 더 뒤에 있고, 혜는 좀 뒤에 있고.
희정아, 희정아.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희정이 일로 와.
자, 감독님들 목소리 커지기 시작하죠.
조혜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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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아, 조혜련!
크리스야 슛!
조혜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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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뭐 했어?
아, 조혜련!
크리스야 슛!
조혜련!
크리스야 슛!
조혜련!
막았어요!
아, 조혜련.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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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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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됐어, 잡아. 나가, 나가.
자, 김보경의 좋은 trapping. 김보경의 좋은 trapping. 송소희가 막아내고요. 자, 안 나갔습니다. 등진 플레이. 주명. 주명. 이현이! 이현이! 아이린!
가자, 가자!
아이린!
아, 진짜 왜 그래, 오늘? 너무,
여진 발 밑에 측면에다가.
윤태진이 가까이 있고 송소희 쪽으로 선택합니다. 자, 최여진 쪽으로 갑니다.
낮고 빠르게.
최여진. 자, 주명의 아주 좋은 kick-in이었고요.
가운데 무조건 가운데.
조혜련을 던지는 선택.
오!
조혜련을 던지는 선택.
오!
윤태진.
윤태진.
공에 따귀를 맞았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현이!
됐어.
자,
됐어. 자, 이현이! 아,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김혜선.
아, 약해요.
아, 이현이가 잘랐습니다. 주명. 자, 김혜선이 받으러 와주죠. 아, 이현이. 아, 이현이. 주명. 주명 돌아서나요? 어우. 자, 유빈.
유빈.
주명 다시 한번 낚아챕니다. 아, 주명의 터닝. 아, 주명의 터닝. 슛! 아, 주명의 터닝. 슛! 아! 자, 찔러주고 김보경, 김혜선.
자, 위험 지역에서는 걷어내야 돼요.
최여진.
자, 위험 지역에서는 걷어내야 돼요.
최여진. 최여진. 조혜련. 코너킥.
슛, 슛, 슛! 슛!
김혜선. 아,
아! 지시은! 김혜선! 이현이!
이현이에요.
앞에 가야 돼! 앞에
이현이에요.
앞에 가야 돼! 앞에 줘야죠!
줘야죠. 아, 기회를 줘야죠. 아, 김보경이 완전히 프리하게 있었는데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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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벗어납니다. 김보경의 슈팅.
할 수 있어! 세게!
지시은! 지시은! 김혜선! 지시은! 김혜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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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주시은!
야!
김혜선! 아, 정혜인! 윤태진!
윤태진.
윤태진! 자, 하지만 자, 하지만 김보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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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아냅니다. 벗어납니다.
혜선, 혜선, 혜선 이제 혼자 수비야, 혼자 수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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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에 오지 마, 가. 뒤에 오지 마.
자, 아이린은 조혜련을 상대로 눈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이린, 좋은 골킥.
오,
차수민. 자하, 김혜선. 야, 정혜인을 보면서 일단 몸으로. <laughs> 야, 정혜인을 보면서 일단 몸으로. <laughs> 자, 올렸어요. 정혜인. 자, 올렸어요. 정혜인. 자, 올렸어요. 정혜인. 차수민. 차수민. 정혜인. 차수민. 아, 차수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자, 전반전 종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최여진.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때려야 돼요.
아, 윤태진이 잘라내고요. 다시 한번 이현이. 자, 김보경, 김보경, 윤태진, 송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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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소희,
윤태진, 예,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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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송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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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소희,
송소희, 송소희,
혜진아 들어가.
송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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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소희.
송소희.
전반 종료 5초 전. 이게 니어 포스트 슈팅이 이렇게 무섭거든요.
그렇지요.
아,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종료됩니다.
후반전 시작됩니다. 아, 최여진의 킥, 팀 동료 정의, 살짝 내줬습니다. 주명입니다. 김보경, 주명. 다리가 길어요. 벗어납니다. 블루팀의 볼입니다. 올렸어요! 올렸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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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혜선, 혜선, 혜선.
아니야, 아니야.
노골이죠, 노골.
노골입니다.
노골이에요, 노골이죠.
네, 송소희 좋아했는데요.
예, 간접이에요, 간접.
자, 킥인은 직접 들어가면 골 아닙니다.
예.
자, 올렸어요!
주명, 주명.
자, 올렸어요! 골대 맞고. 자, 다시 한번. 주명, 주명, 최여진, 최여진, 주명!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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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주명, 최여진, 최여진, 주명! 골! 최여진, 주명! 골! 최여진, 주명! 골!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 레드, 와우!
예!
아!
예!
백지훈.
바깥으로 멋진 추가 골 기록하면서 3대 0을 만들어내는 블루팀입니다.
이야, 이야, 정말 멋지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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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시은.
주시은 끄떡 없어요.
예.
되게 약할 것 같은데 강해요.
헤이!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헤이!
유빈.
오, 오,
주명. 주명. 다시 한번 주명.
주명, 주명!
와, 와.
최여진!
때린가요? 아!
최여진. 김보경. 최여진. 정혜인. 정혜인. 자, 정혜인 올라갑니다. 정혜인.
저기.
자, 정혜인 올라갑니다. 정혜인.
저기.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하는 정혜인의 선택.
해야죠. 좋아요. 아, 차수민!
정혜인.
마세요!
때려! 때려! 때려!
샷!
좋아요. 아, 차수민!
정혜인.
마세요! 마세요!
자, 최여진에게 정확히 전달됩니다. 하지만 정혜인이 잘라내고 김보경, 주명 올라갑니다. 주명, 주명!
나이스, 슛, 슛, 슛! 슛!
샷! 샷! 샷!
막어, 막어!
됐어.
맨마킹! 자, 역으로, 역으로! 나이스, 슛, 슛, 슛!
김보경, 주명 올라갑니다. 주명, 주명! 주명, 주명! 골! 골! 주명!
주명!
멀티골 기록합니다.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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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린!
이린아, 벗어, 벗어, 벗어.
골키퍼 장갑 벗고. 벗어, 벗어, 아이린.
명이, 주명이, 주명이, 주명이.
블루팀 주명에게 장갑을 내주고 아이린이 필드 플레이로 들어갑니다.
왜요? 오!
오!
이게 올스타전이거든요.
그렇죠. 정혜인! 정혜인!
오.
정혜인!
오.
오케이! 벗어야 돼, 시은이 벗어!
주명 처리했어요. 자, 김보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또 시은이 여기, 여기.
자, 연희!
자, 이현이 침착하게.
이현이!
자, 이현이!
됐어!
자, 이현이! 자, 이현이!
시작! Red red red!
할 수 있잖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블루팀이 상당히 큰 포지션 변화가 있네요.
레드팀의 조혜련, 블루팀의 김혜선 키퍼가 들어갔어요.
예, 예.
키는 키로 붙는다. 에너지는 에너지다. 김혜선 보세요.
언니 바로 때릴 거야?
자, 바로 따라봐, 바로 따라봐. 뭐, 혜인아, 붙어야지, 차수민하고.
아, 최여진. 아, 최여진.
올라가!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어우, 좋은
자, 레드팀 한 골 나왔으면 좋겠어요.
김보경.
김보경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요.
김혜선.
아니, 골키퍼. 저 혜선은 저거는 필드 뛰는 사람 아닌가요? 골키퍼가 필드 뛰어.
김혜선. 김희정. 김희정. 윤태진. 야! 윤태진. 야! 아이린 주신!
쉬어, 쉬어, 쉬어!
윤태진. 야! 아이린 주신! 아! 주신! 아! 주신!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희정 나가, 희정 나가, 희정, 희정 나가.
이리나, 이리나 나가.
정인 막아세우고요. 걷어내네. 아이린. 걷어내네. 아이린.
1위, 1위, 아이린.
걷어내네. 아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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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린.
야, 이번 시즌.
아이린 마지막 골을 작렬시킵니다. 아이린 골키퍼.
오케이.
나이스 아이린. 아이린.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저 골키퍼 마음 알지? <laughs>
5대1이 뭐야, 쪽팔려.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어.
좋아, 좋아, 아니 좋아요, 아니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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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좋아.
재밌다.
첫승했으니까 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
오, 한 바퀴 돌죠, 우리. 오, <laughs> 우승팀만 할 수 있는, 우승팀만. 우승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승팀만. 에이.